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EQA랑 EQC가 뭐 동시에 입고됐네요. 지금은 EQC에 앉아 있고요. 같은 내용의 작업이 들어갈 거여 가지고 뭐 이렇게 한꺼번에 포스팅을 준비할게요. 일단 작업해줄 아이템은 코딩이에요. 뭐 기본적인 생활 코딩. 뭐 벤츠라면 기본적으로 받아두는 게 좋죠. 생활 코딩하고 반자율주행 확장 코딩을 받을 건데, 최근 출고되는 차에서는 이제 반자율주행이 대부분 있어가지고 이런 거 뭐 받아두시면 좋습니다. 일단 생활 코딩은 뭐 내용이 되게 많아 가지고 제가 옆쪽에다가 따로 이렇게 올려 놓을게요, 리스트를. 네, 여기 왼쪽에다가 리스트를 올려놓고 요거 필요한 것만 뭐 따로 받으실 수도 있고 한꺼번에 받을 수도 있어요. 네, 그리고 반자율주행이 대부분 있죠. 이런 거 반자율주행 요거 있으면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뭐 ACC 옵션도 있는데 뭐 더 정확하게 보고 싶으면 계기판에 이렇게 핸들 표시가 있냐 없냐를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핸들이 있으면은 옵션이 있는 겁니다. 네, EQC에서도 이렇게 반자율주행 관련 메뉴를 들어가 보면은 지금 메뉴가 5개만 활성화 돼 있죠. 요거가 이제 더 늘어날 거예요. 지금 before를 남겨드리는 거고요. 이것도 우측에다가 이렇게 반자율주행 추가되는 항목들을 적어 놓을게요. 보고 뭐 필요하시면은 연락 주시면 돼요. EQA도 한번 살펴볼까요? 네, EQA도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메뉴를 보시면은 이제 나중에 차선 변경 어시스트라는 게 추가가 될 건데요. 지금은 없죠. 그래도 EQC보다 메뉴가 굉장히 많아요. 네, 독특하죠? 네, 이런 것도 여기만 봐도 EQC보다 더 많네요. 네, 조금 특이합니다. 네, 일단은 뭐 필요한 코딩 있으면 EQC에서도 이제 추가할 수 있으니까 뭐 연락 주시고요. 일단 before를 남겨드리고 반자율 생활 코딩 추가하고 또 이어 붙여 드릴게요. 네, 반자율주행 확장 코딩 완료됐습니다. 여기 보면 차선 변경 어시스트 추가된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렇게 되게 많은, 오, 예. 네, 이렇게 굉장히 많은 메뉴가 활성화됐어요. 뭐 여기를 봐도 똑같고, 네, 이런 거 반자율주행 확장 코딩이 되면 이제 깜빡이만 넣고도 옆 차선을 껴들 수 있으니까 뭐 굉장히 좋죠. 그리고 핸들 잡으란 알람도 좀 더 늦게 뜨고 그런 거 있어요. 네, 필요한 거 있으면 연락 주시고 GLC도 한번, GLC, EQC도 한번 살펴볼게요.
네, EQC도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일단 메뉴를 보면은 아까 5개였죠? 지금 보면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로 늘어났네요. 뭐가 하나 더 추가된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아무튼 차선 변경 어시스트가 지금 추가된 거 보이시죠? 네, 그럼 이제 주행 중에 반자율주행 옵션을 사용하잖아요. 사용하고 깜빡이를 켜면은 이제 차선을 이제 옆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뭐 속도는 아마 80km 이상을 주행하셔야 될 거예요. 네, 이런 것들 뭐 추가되고, 뭐 핸들 잡으라는 알람 늘어나고, 그리고 정차 후 재출발 그런 것도 되고, 그리고 커브길의 속도 감소 뭐 그런 것도 되고요. 네, 뭐 이런 거 필요하시면은 연락 주세요. 그러면 오늘은 간단하게 여기까지만 할게요. 끝.